오늘은 집밥메뉴 베스트 3에 무조건 들어가는 소불고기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우선 믹싱볼에 소고기 500g 담아주시고 준비한 채소류는 이렇게 준비해주시고 당근은 채 썰 때 흔들릴 수 있으니까 평평하게 중심을 잡아주시고 빠르게 채 썰어 준비해주세요. 대파와 양파는 꼭다리를 제거해주시고 빠르게 채 썰어주시고 이제 느타리 버섯은 칼로 썰면 맛과 양이 떨어지기 때문에 한 장 한 장 정성스럽게 찢어서 사용해주세요. 마늘은 한번 씻어준 다음에 번거롭지만 꼭다리를 전부 제거해주시고 갈아주는 기계에 전부 넣어서 갈아주세요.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서 밀폐용기에 담아서 준비해주시고 이제 소고기를 가져와 양념을 준비해볼 건데 진간장 2큰술에 단맛을 적은 알룰로스 설탕 2큰술 넣고 감칠맛을 위해 마늘가루와 양파가루를 1큰술 정도 넣어주시고 한국인의 근본 다진 마늘 2큰술 넣어주시고 맛의 향을 위해 미림 2큰술과 만능 불고기 소스 2큰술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후추 착착 넣어서 마무리해주시고 불고기의 양념이 소고기가 속 깊이 스며들 수 있게 골고루 섞어주신 다음에 냉장고에 약 30분간 재워서 다시 돌아올게요. 이제 영양 가득 새우 멸치볶음 레시피를 시작해볼게요. 마늘 10개를 준비해 0.5cm 두께로 썰어주고 청양고추는 얇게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이제 넓은 웍에 식용유 2큰술 넣고 약불에서 마늘을 전부 넣어 볶아주세요. 단 여기서 주의할 점은 성격이 급해 센 불로 볶게 되면은 마늘 탄맛을 강하게 느낄 수 있으니까 꼭 약불로 은근하게 갈색빛으로 볶아주고 멸치 200g을 전부 아낌없이 탈탈 넣어주시고 볶음용 새우를 전부 넣어주시고 여기서 포인트로 새우 멸치 겉면에 설탕을 살짝 코팅해준다는 느낌으로 볶아줄 거라 설탕을 골고루 구석구석 뿌려주시고 전체적으로 섞어주세요. 이제 윤기를 위해 꿀이나 물엿이 있다면 한 큰술 넣어주시고 오늘의 킥으로 마요네즈 한 큰술 넣어주세요. 그래야 겉면에 윤기도 반지르하게 나오고 고소한 맛도 느낄 수 있으니까 꼭 넣어서 불을 끈 상태로 전체적으로 잘 섞이게 버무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매콤함을 위해 썰어둔 청양고추를 넣고 가볍게 섞어주고 고소한 향과 맛을 위해 볶음 참깨를 아낌없이 3큰술 넣어서 마무리해주세요. 이제 넓은 프라이팬에 식용유 2큰술 넣고 채 썰어둔 당근을 전부 넣고 소금을 살짝만 넣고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게 센 불로 볶아주셨다면 채 썬 양파를 전부 넣고 숨이 살짝 죽을 때까지만 볶아주고 준비한 느타리 버섯을 전부 넣어 다시 한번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주세요. 이제 재워둔 소불고기를 깨워서 프라이팬에 전부 넣고 센 불에서 빠르게 이 불고기가 뭉치지 않기 위해 떼어내어 볶아주시고 볶아둔 야채들을 전부 넣어주신 다음에 전체적으로 어울리게 볶아주세요. 그리고 토치를 사용해 불고기의 불향을 살짝 넣어 맛의 풍미를 끌어올려주시고 이 정도로 국물이 쫄아들었으면 준비해둔 대파를 전부 넣고 골고루 섞이게 볶아주세요. 침 흘리네, 침 흘려. 마무리로 참깨를 뿌려 완성시켜주세요. 이제 식판을 준비해 따뜻한 밥과 소불고기를 왕창 담아주시고 새우 멸치볶음과 맛김, 계란 후라이, 케첩으로 사치를 약간 뿌려주면 오늘의 맛있는 집밥 베스트 3 메뉴 소불고기, 새우멸치볶음, 계란 후라이 완성입니다. 오늘도 집에서 쉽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레시피를 준비해봤는데 이 요리 초보자들, 이 요리인들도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은 음식이나 평소 궁금했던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적극 검토하여 영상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맛있는 한 끼 드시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